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선생님 엠케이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형용사, 동사, 으는 탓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게요. 형용사, 동사, 으는 탓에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로 나눠서 형태 변화 살펴볼게요. 자, 먼저 형용사를 과거 시제로 표현하고 싶어요. 어미 다 앞에 모음 아, 오가 오면 았던 탓에를 써요. 어미 다 앞에 모음 아, 오가 아닌 다른 모음이 오면 었던 탓에를 써요. 자, 이제 동사를 과거 시제로 표현을 해볼게요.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있으면 은 탓에를 쓰고 받침이 없으면 니은 탓에를 써요. 자, 그 다음 형용사를 현재 시제로 표현하려고 해요. 자, 이럴 때는 어미 다 앞에 받침이 있으면 은 탓에, 받침이 없으면 니은 탓에를 써요. 그리고 동사를 현재 시제로 표현할 때에는 받침 있어요, 받침 없어요 모두 는 탓에를 쓰면 돼요. 자, 이 표현은 형용사, 동사 아니고 명사 뒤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명사를 과거 시제로 표현하고 싶으면 자, 명사의 마지막 음절에 받침이 있으면 이 어떤 탓에 사용하고요. 받침이 없으면 어떤 탓에를 사용해요. 자, 명사를 현재 시제로 표현하려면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모두 인 탓에를 사용해요. 자, 우리 이제 언제 이 표현을 사용하는지 보러 같이 갈게요. 자, 문법을 알아봐요. 이 표현은 선행절이 후행절에 부정적인 사건이나 일이 생기게 된 원인 혹은 이유를 나타낼 때 사용해요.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데 부정적인 사건이나 일. 자, 여기에 있는 탓은 나쁜 일이 생기게 된 이유나 원인을 뜻해요. 그래서 여기서 키워드는 나쁜 일이 생기게 된 이유나 원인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예문을 보러 갈게요.
자, 스트레스를 받다, 살이 많이 찌다. 살이 많이 찌다는 부정적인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현재 시제를 표현하려면 는 탓에를 사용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탓에 살이 많이 쪄요. 이렇게 표현하지요. 자, 날씨가 추워지다, 추워지다고요. 감기에 걸렸다입니다. 감기에 걸렸어요. 이거 나쁜 의미예요. 부정적인, 부정적인 내용이에요. 자, 우리 과거 시제로 표현하면 니은 탓에를 사용해서 날씨가 추워진 탓에 감기에 걸렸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 나는 항상 우울하다. 여자친구와 헤어졌다입니다. 자, 우리 헤어졌다. 안 좋은 의미지요. 자, 우리 과거 시제로 표현하면 했던 탓에와 결합을 해서 나는 항상 우울했던 탓에 여자친구와 헤어졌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여러분. 자, 우리 여기에 있는 연습 문제 한번 보러 갈게요. 장마철. 장마철은 명사예요. 그리고 마지막 음절에 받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장마철인 탓에 비가 자주 온다. 이렇게 표현해요. 두 번째 연습 문제. 어제 술을 많이, 오늘 아침에 머리가 아팠어요. 어제 술을 많이 마신 탓에 오늘 아침에 머리가 아팠어요. 세 번째, 유미는 성격이 사소한 실수를 자주 해요. 유미는 성격이 급한 탓에 사소한 실수를 자주 해요. 이렇게 문장을 완성할 수 있겠지요. 잘하셨어요, 여러분. 자, 우리 여기에 있는 대화도 한번 완성해 볼게요. 가, 요즘 날씨가 너무 덥지요? 나, 그러게요. 자, 덥다는 먼저 형용사고요. 시제는 현재 시제인지 아니면 과거 시제인지 한번 봐야겠지요? 자, 우리 대답을 하면 그러게요. 날씨가 더운 탓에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대화. 가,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 자, 우리 오다를 사용해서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다음, 비가 많이 오는 탓에 한강 다리 몇 개가 통제되었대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여러분. 자, 우리 기억하세요 볼게요. 으는 탓에는 결과가 나쁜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경우에 사용하면 어색해요. 자, 예문을 보러 갈게요. 자, 이렇게 친구들이 도와준 탓에 한국 생활을 잘할 수 있었어요. 결과가 아주 좋아요. 좋은 결과의 원인에 은 탓에를 사용하면 이상해요. 이렇게 좋은 결과의 원인을 나타낼 때는 친구들이 도와준 덕분에 한국 생활을 잘할 수 있었어요. 아니면 친구들이 도와줬기 때문에 한국 생활을 잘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선생님하고 형용사, 동사, 으는 탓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어요. 궁금한 내용은 아래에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사랑해요. 고맙습니다.